아이들이 점심 먹고 여기 와서 꼭 이제 앞에서 꼭 쳐다보고 되게 한 마리 한 마리씩 쳐다보고 있는 것도 되게 좋아해 하고요.
네.
또 막 뒤에 장식들도 막 이쪽 봤다가 저쪽 봤다가 되게 구경하는 것도 되게 재밌어라 하고요. 또 이제 관리가 워낙 자동적으로 먹이도 주고 수질도 잘 관리가 되니까 관리 면에서도 굉장히 편리하기도 하고 또 애들이 잘 죽지 않고 잘 살아 있어서 또 이제 관리하는 거랑 이제 보기에랑 되게 관찰용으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네.
기존에도 저기 하나가 있잖아요.
네.
저기에 비해서 이건 어떤 것 같아요?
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 저기는 일일이 또 수질이랑 확인해야 되고 업체 불러야 되고 그런 면들이 관리 측면에서 좀 쉽지 않은 면들이 좀 있었는데 지금 2달 동안 거의 아무 문제가 없었고 애들도 너무너무 좋아라 하고 또 물고기도 진짜 안 죽고 되게 오래오래 많은 이 물고기를 계속 관찰할 수 있어서 한 번씩 선생님들도 이렇게 물멍 때리기 좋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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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알겠습니다. 물이 뭐 2달 하면서 특별히 큰 애로 문제되거나 이런 거 있었어요?
네, 없었어요.
크게.
매번 볼 때마다 물 수질이랑이 보기에도 깨끗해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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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하신 거라고는 밥 채워주는 거, 요거하고 물 채워주는 것만 하신 거죠?
네네.
더 다른 거 하셨어요?
네네, 그것밖에 없어요. 그거밖에 없었어요. 네.
그것만 하신 거죠?
네네, 그것만 해도 2개월 동안 아무 문제 없이
네. 네.
물고기들을 깨끗하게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
다른 분들도 많이 좋아하세요? 원장님도 많이 좋아하셨어요?
네. 네네. 여기 방문해주시는 이제 뭐 연구 학교나 뭐 이런 행사로 인해서 방문해주시는 분들이 볼 때마다 이거 너무 예쁘다고, 너무 잘 되어 있다고 이렇게 많이들 칭찬해주시고 하셨어요.
네네. 고맙습니다.